여기는 평화로운 어느 한 시골 마을. 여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? 한 머저리의 영상을 들여다보자. 팬티, 팬티! 그만 알아보자. 오늘 영상은 이 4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야, 누구야, 너 누구야?
대답해. 대답해.
뭘 대답해, 뭘.
펭귄의 똥꼬털 색깔은?
노란색.
들어가.
오케이. 쟤도 본 적이 있구나.
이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.
너 누구야? 너 일단 불어. 너 팬티색 뭐야?
저런.
야, 이 새끼 맞아! 이 새끼 맞아! 이 새끼 맞아!
애독주스.
뭔 해독주스야.
안녕하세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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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나 어머나.
리리리라리라.
여기 있어, 일로 와.
이게 뭐야 이거?
리리 라릴라요. 아,
너 이 씨발 새끼.
아니, 나는 사람이에요, 사람. 나 사람인데
너 이 씨발 새끼.
아니, 아니 이거 죽이네?
죽이는지 모르겠어. 아니, 나는 사람. 그래, 너 혼자 살자.
나 알고도 죽인 것 같은데 이거.
가장 부지런한 아군을 가장 많이 공격한.
아니 얘들아, 내 변명을 들어줄래?
아니?
얘들아, 수신호를 전하자. 수신호. 아니야, 팬티 팬티 하면은 노란색 노란색으로 대답하자.
오케이 오케이.
아니 똥꼬털 똥꼬털.
낡은 폐지 구합니다.
낡은 폐지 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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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글라스 두고 온 사람 어떤 새끼야.
선글라스 두고 온 사람 어떤 새끼야. 팬티 팬티 no.
팬티 팬티 no 팬티.
<laughs>
야, 니 왜 계속
너였구나. 개씹새끼. 좆같은 새끼.
<laughs>
오라고 일로.
뒷모습.
제가 편한 거야.
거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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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래, 내가 말했잖아, 쟤 가짜라고.
튀튀튀튀튀 튀어.
빨리 이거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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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이고 수고다.
예?
아이고 수고다.
뭐야? 아이고.
왜?
아이고.
아니, 가짜가 아니었어.
첫 대답을 안 하니까 그러지.
아니 반응이 실수.
킥씨. 오야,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. 브릉.
아, 무조건.
오라라라.
아이 병신들.
야, 다음에 제출해.
넘겼는데요.
다음에 제출해. 다음에 제출하라고. 니 AI야? 낡은 운동화 가져와 씨발. 야르.
어?
뭐야?
뭐야 뭐야 뭐야. 아니 뭐야.
뭐야?
아, 왜? 아, 이거 뭐 어떻게.
진짜로. 요즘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럽지? 족같게 시리? 팬티 팬티. Help.
야야야.
미드다.
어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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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나 승훈이 괴물 본 거 같아.
들어.
아이 씨발.
아, 뽀뽀샷 씨발.
<laughs> 존나 짱구 아빠. <laughs> 개지랄이다 저거.
니게롱다요. 니게롱다요. 니게롱다요.
니게 형이다요.
니게 <laughs> 씨발.
우리 이번에 잘 살면 돼.
어?
아, 나 죽었어?
아, 시끄러워.
아야 얘들아.
와이.
아, 구겨가 나 죽었네, 이씨.
야 개빠같다.
아이.
뭐야, 주스 먹었어? 지지봉. 바 언제 나와?
아 저거 먹으러 가야 돼.
아, 바 언제 나와? 바 언제 나와?
와?
응, 집 가자.
집 간다며 이 새끼야. 와! 미안해!
<laughs>
54원?
아.
좋은 것 같아.
너 팬티색 뭐야? 죽였잖아.
우리 팬티색 무지개.
그렇지.
뭐야 씨발 어떻게 했어?
우리 충분히 돈을 많이 모은 것 같아.
야,
아니 대화가 되는데?
아니, 왜 대화가 되는 거야?
키리키리 할 거다. 바 언제 나와? 저기로 들어왔었는데.
알아.
애독.
아니.
자, 봐. 야, 그러면은 내가 얘들아 이제 돌아가자 할 때 있던 걔네 모두가 가짜였던 거야?
아.
어. 아!
아.
야, 이렇게 얘,
난다 때문에! 아!
예이! 예! 뭐야 이 새끼 뒤져. <laughs> 예.
와, 야 트리플 킬.
몇 시간 방송했지? 1시간 반? 심하이고?
어, 심하게 하자. 씨발 출발해 이 새끼야. 출발하라고. 씨발 이 게임 너무 재밌다. 빠빠빰 빰 빠빠빠빠빰 빠빠빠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빠라빠라빠빠빠 빠라빠빠 빠라빠빠빠빠빠.